그래서 자, 누구나가 작은 감사한 마음을 가졌을 때는 그냥 그래 감사하다 뭐 그래 뭐 내 마음속으로 알면 되지. 이것도 좋지만은 표현을 하면은 그게 더 커지잖아. 응? 응. 감사한 표현을 하고, 어. 그러면은 자꾸 눈빛처럼 불어나. 야, 나는 말이야, 응? 했는데 돌아오는 거는 겨우 본전 정도밖에 안 돌아왔어. 이러면 안 되고 본전 생각하지 말자 이 말이야 우리가. 그럴 때 진정한 그 뭔가 있어. 여러분들을 보고 내가 하는 이야기예요. 여러분들 보고 나는 이만큼 했는데 하는 보살보다 나는 이만큼 해도 표 없이 가는 그 사람은 보면은 다르더라니까. 그래서 그런 걸 딱 쳐다보면서 내가 아, 저분이 내 스승이구나. 항상 그렇게 생각해. 아, 그러면 아난보살은 스승이 아닌가? 아, 그리 안 하니까 저런 게, 아, 저분도 나의 스승이구나. 이래도 여러분은 나의 스승, 저래도 나의 스승이라. 잘나도 나의 스승, 못나도 여러분은 나의 전부 다 스승 맞아. 언젠가 내한테 이런 분이 계셨어요. 산에 여럿이 이 보살님들이 저 걸어 올라가는데, 그 어디 가는겨? 절에 가는겨? 예. 아, 그 무슨 절에 가지요? 아니요. 우리는 이게 무명사 갑니다. 아, 거기 절이요? 어. 그건 절 아니요. 무식이 절에 가서. 어, 절 맞아요. 그건 절 아니요. 그거는 무어가요. 무어가 절이요. 그러더라고. 절도 무어가 절이 있고. <laughs> 어, 그러신 분이 있어요. 무어가 절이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이렇게 보니까, 어, 왜 그러세요? 내가 웃으면서 뒤따라가면서 그러니까는 내가 그 무허가 절을 신고해갖고 다 부사뿐다지. 음. 그러니까 내가 뭘 했는지 알아요? 무허가 절 부순다고 본인한테 무슨 철거한다고 도움되는 게 있습니까? 아이, 내가 무허가를 그냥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그렇게 하신대요. 그러십니까? 그러시다면은 그렇게 하십시오. 그래 덕이 되신다면 하시면 됩니다. 그랬어요. 그래. 당신께서 막 대단한 분이라고 어, 공직에 굉장히 높으신 분이었대. 그분 말씀이 그 당시. 예? 그리고 이 분야에 내가 이런데 가만히 안 두겠다고. 그러니까 가만히 안 두는 건 좋은데 왜 해필 죄도 없는데 그렇게 하느냐 하니까 아이고 굉장했어요. 그때 길에서 내하고 나도 좀 옳은 데는 응? 한성질 해요. 예? 그렇게 이분께서 아이고 내가 죄송하지만 스님 바위에 좀 앉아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라는 거라. 그래서 왜? 그래 딱 쳐다보니까 어, 당신이 당노가 있대. 당신 당노가 있어서 힘이 너무 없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렇다고 하는 거야. 그러시면은 죄송하오나 무허가절에 한 두 달 다녀보시고 나서면 그때 신고해서 안 늦지 않습니까? 두 달만 참고 다녀보십시오. 당노나 낫고 하시죠. 그랬으냐. 정말 했어요. 그러면 당뇨병 환자 여기 오면 다 낫느냐? 그건 아니에요. 난 아니에요. 그렇게 말한 거는 맞다 이 말이에요. 근데 그분은 그 뒤에 진짜 당뇨병이 나서버렸어요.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? 이 동네 계시는 분인데 우리 점안식 할 때도 축하해 주시고 키도 크다하시고 엄청 키 크세요. 내보다 한참 커요. 그러니까 우리는 말대로 되는 것 같아, 뭐가 세상이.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하자는 거지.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말만 많이 하고 막 하다가 보면은 뭔가 좋은 일이 생기는 거고, 그거 아닌데 아닌데 왜 이렇게 질리게 안 돼, 힘들어 힘들어 하지 말고 좋은 생각을 해. 이거 내가 좋은 일을 해놓고 좋은 마음 내놓고 좋게 좋게 해놓고 내면 좋은 일이 생길 텐데, 에? 그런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생각 들어요.
특히 이제 내하고는 대화 안 되는 분이 뭐냐면은 자기 생각에 너무 꽉 차갖고 자기가 너무 아는 게 많으면 대화 안 되는 거예요. 자기 걸 버려야 돼. 많이 배울수록 대화가 안 되더라고. 그는 지식이야, 지식. 지식과 지혜는 다르잖아요. 나에게 묻는다면은 여러분들 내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은 그 많은 지식을 배운 지식은 그냥 부처님 전에서 말하면은 하나의 반딧불과 같고, 부처님의 공부를 하다가 보면 그 지혜는 태양과 같단 말이에요. 태양과 같은 그 태양과 반딧불과 비교가 되냐 말이에요. 그 반, 반딧불을 가지고 태양을 비출라니 되냐, 안 되지. 근데 이 반딧불은 잘 모르고 그것이 최고인 양 알고 사는 거예요. 거기에 반딧불한테 물어보도 안 해놓고 이런 말 해서는 안 되는데. <laughs> 어? <laughs> 반딧불한테 물어나 봤나 내가? 알지도 모르고 내 맘대로 이야기해가지고 틀리면은 나중에 참말로 청문회 나오라면 골치 아프대. 예?